안녕하세요. 이십팔 년 경력의 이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카카오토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월 삼만 원대 렌트카 사기 사건의 전말에 대해서 허프로가 전부 알려드리고, 또한 어떻게 해야 사기를 예방할 수 있는지 리스 장기 렌트에 대해서 허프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엠비씨에서 방송한 방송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소상공인 정책 자금을 이용해서 월 백만 원짜리 렌터카를 매달 삼만 원씩만 내고 탈 수 있다. 이런 홍보 내용을 믿고 렌터카를 계약한 사람들이 수천만 원씩 보증금을 떼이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참 저는요 이거에 의해서 당하는 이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상공인 도움? 지금 포털 사이트에 보면 중고차 경매 조합, 뭐 경매 물건, 무슨 뭐 협동조합, 뭐 이런 그 포털 사이트에 이 광고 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과연 이 삼만 원에 이 렌트카를 탈 수 있을까요? 이것은 지나가는 어린 아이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당했는데 어떻게 또 당하지 않는지까지도 이 허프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정말 없습니다. 이런 것은 바로 고객이 눈치를 챘어야 됩니다. 자, 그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보험 설계사 박모 씨가 모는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차값이 오천만 원에 달하지만 월 삼만 원가량의 렌트비만 내고 빌리는 파격적인 조건으로 재작년 계약했습니다.
자, 과연 이 삼만 원을 낼까? 자, 여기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보증금을 이 사기꾼들이 얘기하는 소상공 조합에다가 이 보증금을 낸 것입니다. 그리고 캐피탈 업체하고 또 이 계약을 한 거지요. 그러면 보증금은 이 조합으로 넣고 이 캐피탈은 어떻게 하냐면 카카오토의 제로플랜처럼 돈을 십 원도 내지 않고 이 제로플랜 승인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한 세 달 정도, 길게는 다섯 달 정도 그 보증금 삼천만 원에서 월 장기 렌트 비용을 이 납부를 대신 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먹힙니다. 그 세 달, 다섯 달 안에 막 광고를 해서 끌어모아서 단순간에 보증금을 착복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럼 이중계약이 도대체 어떤 것인지 허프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바로 이중계약입니다. 에이치오토라고 해서 쉽게 얘기하면 이 청주에서 삼백억 원대의 이 사기 사건을 하고 이 도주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용 계약을 보면 보증금을 이천만 원을 보증금을 냈습니다. 그리고 이용료 오십팔만 이천 이렇게 쭉 써있죠. 보시면 요렇게 일단 계약을 이쪽에 보증금을 보내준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본계약입니다. 여기 보증금 보겠습니다. 보증금 십 원도 없죠. 여기도 보시면 십 원도 보증금도 없고요. 월 납입금은 백십이만 팔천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중계약하되 아까처럼 그 계약을 한 이후에 여기에 또 계약을 합니다. 그러면서 조합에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 캐피탈에서 전화가 오면 무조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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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만 대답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은 비대면이라 사람을 만나지 않고 거의 녹취로 이 끝내버립니다. 그런데 이 캐피탈에서 이 계약자한테 분명히 이 얘기를 했을 텐데 조합 측에서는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면 계약이 체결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러면 이 계약자는 어떻게 되느냐? 보증금도 뜯기고 월 백십 얼마 이 금액도 내야 됩니다. 금액을 내지 않으면 신용불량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중도에 해약을 하시면 또 수천만 원의 이 위약금까지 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차를 이 싸게 하려다가 보증금도 결국은 다 뜯기고, 그리고 월 납입금도 내가 다 내야 되고, 안 내면 위약금 내야 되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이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중고차 허위 매물을 했던 이런 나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지금, 지금 어디로 넘어오고 있냐면 리스 장기렌트 업체 쪽으로 넘어오면서 호객행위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면 월 납입금이 백만 원인데 견적을 구십만 원으로 주는 겁니다. 그리고 차가 나갈 때쯤에 이 신용, 신용이 낮다 아니면 심사에서 일부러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백만 원인 그 금액을 백십만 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눈탱이, 눈탱이, 이 쌍눈탱이를 이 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일을 이 당하셨다면은 허프로에게 바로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은 유튜브에서 보면 어떤 사람들이 사기꾼인지 제가 거의 다 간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유튜버에 나와서 어, 우리는 사기업체가 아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오히려 그런 방송을 찍는 걸 보면 정말 저 가서 진짜 수갑 채우고 싶은 게 이 허프로의 이 생각입니다. 자, 그럼 영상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증금 천만 원가량을 내고 오 년 뒤 반납할 때 돌려받는 조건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업이 있는데 왜 몰랐을까 그래서 뭐 검색도 해보고.
이런 계약이 가능하다며 회원들을 모은 단체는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한 협동조합. 정부의 소상공인 정책자금을 지원받고 있다며 가입하면 렌트비의 구십육 퍼센트를 내주겠다고 홍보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지금 정책자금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경우 정 의심이 들었다면 그 지역사회나 이 소상공협회 진짜 이런 데 전화해서 한 번만 전화해서 물어보든지 허프로한테 전화 한 통만 했으면 이런 사기를 안 당합니다. 심지어 리스, 그리고 이 장기렌트, 또한 중고차 허위 매물 이런 거에 당해가지고 진짜 자살하신 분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세상에 이렇게 남을 속여서 이 돈을 벌어야 되는지 참 진짜 한심합니다. 한심해. 그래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는지 영상 보겠습니다.
사기가 의심되기도 했지만 실제로 주변에 조합 가입자가 늘어나자 박 씨도 보증금 삼천만 원을 내고 자신과 부인의 에스유브이 차량 두 대를 빌렸습니다. 하지만 다섯 달 뒤 조합 측은 자금 사정이 악화됐다며 갑자기 렌트비 지원을 중단했습니다. 보증금이라도 돌려받으려고 조합 사무실을 찾아갔지만 대표는 잠적한 상태였습니다. 졸지에 보증금을 날리고 렌트비도 떠안게 됐는데 이제 와서 임대계약을 해지하려면 수천만 원의 위약금을 줘야 합니다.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어쩔 수 없으니까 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액 다 본인 부담이 되어버리는 상태라 지금 뭐 다들 힘들어하는 상황이고.
같은 협동조합 회원인 보험업자 이모 씨도 같은 식으로 보증금 천만 원을 내고 에스유브이 차량을 빌렸다가 똑같은 신세가 됐습니다.
정부 정책으로 해서 그런 돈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제가 어설프게 안 거죠.
피해자들의 고소를 접수하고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지난달 도주 중이던 협동조합 대표 김모 씨를 붙잡아 구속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자, 구속을 시켰습니다. 이 대표를. 근데 대표가 과연 그 돈이 있을까요? 그냥 이 사람은 거의 몸으로 때우고 나옵니다. 감춰놓은 돈은 바로 변호사 비용으로 쓰고, 참 이래서 될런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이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비대면 세상이다 보니까 이 편한 것도 있지만 불편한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할인이 딜러사별로 거의 뭐 오백이면 오백이 다 비슷비슷한데 한 군데만 유독 뭐 팔백, 천만 원을 해주겠다. 이런 것은 바로 백 퍼센트 이 사기입니다. 그리고 계약서, 아까 이중계약서 보셨죠? 계약을 두 군데를 하게 된다면 그것 또한 백 퍼센트 이 사기입니다. 지금 이런 사기를 당하시고 계시는 분, 의심되시는 분들은 지금 나가죠. 이쪽으로 전화를 주시면 허프로가 그 회사가 먹튀를 하지 않았을 때는 이중계약시 허프로가 전부 다 받아서 대신 드리겠습니다. 또한 리스나 장기렌트 이용 시 잘 아셔야 돼요.
뭐 수수료 영 퍼센트 이거 다 호객행위입니다. 여러분들이 수수료 영 퍼센트라는 그 금액을 알고 계십니까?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영 퍼센트라는 견적서 허프로한테 보내주시면 허프로가 얼마를 남게 눈탱이를 쳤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수료 영 퍼센트라고 하면서 고객을 호객행위에서 이제 딱 고객을 낚싯밥에 딱 걸은 거죠. 낚시에 딱 걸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차가 나갈 때 아, 이 금액이 틀려졌습니다. 이렇습니다 하고 금액을 바짝 올리는 이런 바로 양아치 같은 수법을 쓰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이 가격을 변동했을 때는 바로 거기서 해약을 하십시오. 계약금은 무조건 돌려주게 돼 있습니다. 그런 경우 서류나 돈을 안 돌려줄 경우는 허프로한테 전화 주시면 허프로가 백 퍼센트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사기를 안 당하려면 그 대표가 어떤지, 마인드가 어떤지, 그 회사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그리고 가격이 좀 싸다면 각서를 받고, 그리고 그 회사를 찾아가십시오. 찾아가서 회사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허프로는 열한 개 지점, 그리고 본사 지점, 이렇게 저는 지금 직원이 보통 한 이백칠십 명 정도 됩니다. 제가 일일이 모니터링을 다 하고 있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의심스럽다 하시면 언제든 우리 카카오토 빌딩에 찾아오시면 제가 접대도 하고 밥도 사주고 이 술도 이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벌써 세 번째 얘기합니다. 세상에 이 싸고 좋은 차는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중고업자가 예를 들어서 뭐 경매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싸게 자기가 갖고 왔다. 싸게 갖고 오면 비싸게 팔지 싸게 절대 이 팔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 나는 정말 헛갈려, 잘 모르겠어, 이런 것은 허프로한테 전화 주시면 허프로가 무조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카오토 직원이나 팀장들이 뻥튀기 견적을 준다면 바로 허프로한테 고발해 주시면 되고요. 이 사안에 따라서는 인센티브 몰수 및 바로 이 사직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